푸른 뇌정 건볼트 한 스테이지마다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인트로 스테이지부터 하도록 하죠. 대사는 스킵하겠습니다.
コードネーム G。
捕獲した少年が脱走したわ。すぐにエレベーターの電
操作を忘れていないか。今のうちに確認しておくといい。雷撃輪を使っていないときは敵の攻撃を自動回避。カゲロウが
자, 1회차를 계승해서 플레이할 거니까 그래도 별 차이는 없을 거예요.
体力に不安があるときは攻撃 を止めろ。そうすればノーダメージ。
그래서 편하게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カゲロウといえど永久にダメージを無効化し続けるわけではない。能力 を使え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방금처럼
エレベーターが作動。
두 명에게 lock on을 하고 전기를 이렇게 죽이면은 포인트 추가 점수가 올라가요. 한 타겟에 이렇게 붉은색까지 겨냥을 하면은 데미지가 아주 세게 나갑니다.
GV、ターゲットの所在が分かったわ。その 施設に停車しているスメラギの専用列車。
데미지가 더 늘어나요.
ところで
脱走した少年が最上階に現れました。
자, 밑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자, 밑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이렇게
防衛シャッター起動します。エレベーターが動くわよ。警備兵たち、何としても捕らえるのよ。
빨리 차오릅니다.
あのシャッターなら途中だけど切り抜けられる。
원래는 자동으로 차는데 이게 훨씬 더 빨라요. 이렇게 하면서 두 번 누르면서 채우는 게 훨씬 더 빨라요.
お破壊できる。
자, 이렇게 두 명의 타겟을 하면은 이렇게 추가 점수가 올라가요. 이렇게 한 100점씩 올라가요.
こち らシープス2、もう一つ情報だ。
3명이면은 아마 200? 자, 3명을 해본 적이 없어서.
カゲロウは装備のペンダントを外すと使えなくなるぜ。気をつけな。
どういう仕組みなのか。
자, 이렇게 한 대라도 맞으면은 이렇게 점수가 까입니다. 0까지. 줘버리고. 자, 이렇게 추가 점수가 얻을 수 있죠.
そこにあるゲートモノリスを破壊すればエリアクリ ア。
자, 이거는 다음 스테이지를 진행할 수 있는
了解。 目標を破壊します。
루트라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다 부수면은 다음으로 진행합니다. 푸른 뇌정 건볼트 안 하시는 사람도 꽤 많아서 이렇게
うまく列車に取り付けたようだな。
列車から落ちんじゃねえぞ、GV。
좀 해보고 한번 해보라고, 재밌는 게임이니까 해보라고 올립니다.
ま、お前なら落ちても案外ピンピンしてるのかもしれねえけどよ。
あれがテロリストの幹部。まだ子供じゃない。
주인공의 직업은 테러리스트죠.
後方より複数のレーダー反応。第9世代戦車みたいね。
敵を捕捉した。これより要撃する。1機目命中。
자, 중간 보스가 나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선 이렇게 얼굴부터 깝시다.
無人型の第9世代戦車には共通する弱点がある。
자, 미사일은 이렇게 전기가 보호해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頭部に大ダメージが入ると、非 常 冷却が働いてコアが上部に押し出される。
아, 그리고 참고로 점수를 1000점이 넘기면은 이렇게 노래가 나옵니다.
このコアを攻撃 すれば当選。あなたの
이렇게 점수 1000점을 넘기면은 이 노래가 나와요.
撃破完了。
자, 이거는 체크포인트 중간 세이브 하는 건데 지금 뭐 별 필요가 없어요.
子供一人にマンティスが やら れるなんて。予備があと1機あるはずだ。
이 스테이지는 뭐 중간 체크 없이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스테이지니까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 클리어하는데.
前の 車両へ発進準備の通信を入れろ。
やっぱプログラムコアを破壊したら、もうモルポちゃんは見れなくなる。
점수가 1200점까지?
おい、モルポちゃん結構切り手だね。
아닌데? 더 채울 수 있는데. 더 못 채워지네.
大人っぽいけど。
<laughs> 나 한 2000점까지 간 적 있었는데.
まさか 彼女の歌が能力者をあぶり出すそうな。
자, 기다렸다가 이렇게 타이밍 맞춰서 뒤져주세요.
サイバーこの国の人々の希望、心の拠り所だとして。
타이밍 맞춰서 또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あの妖 精により、多くの同胞たちがスメラギに捕らえられ、今も苦しんでいる。
한 대도 안 맞았을 경우인가? 나 아까 한 대 맞았죠?
分かってるって。変に日常を挟むほどバカじゃねえさ。
오, 맞을 뻔했다. 자, 한 대라도 맞으면 아까처럼 말했다시피 점수가 0으로 까입니다.
マンティス、出るぞ。最後の一機だ。ぶちかましてやれ。
자, 좀 진행하다 보면은 이렇게 레이저가 나옵니다. 잘 보고 피하셔야 돼요.
随分と派手。
マンティスの高出力輻射式増幅工法、その威力は 折り紙付きだ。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무리하면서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 인트로 스테이지 보스입니다.
さっきと違って足がこっちの攻撃が当てに
아까처럼 파괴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問題はない。
ほとばしれ、アームドブルー。敵を貫き滅ぼせ。
冷却が完了すると機体が再起動する。もう一度頭部を攻撃して。
運用設計してはなかなか面白い。
이렇게 깨주시면 됩니다. 인트로 스테이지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저처럼 영상을 보면서 하면은 저보다 더 잘할 수 있어요.
くそ、ガンボルト化け物め。
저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실력인데.
このままじゃ突破される。司令本部、応援を頼む。
こちらシープ3だ。ヘリから狙撃し、動力車両とターゲットの車両を切り離す。ターゲット停止後、GV は車両に侵入。速やかに目標のプログラムコアを破壊するんだ。
了解。
스테이지를 마무리 지읍시다. 클리어.